안녕하세요. 러브킹덤의 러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굴을 공개하지 않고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은 혜령구님이 추천해주신 철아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은 베이스와 이렇게 토핑을 만들었는데 제가 토핑을 되게 못 만들어서 수박을 만들었는데 제가 못 만들었어요. 그 다음엔 필 것, 그 다음엔 다다다다 할 것을 필요로 합니다. 근데 이건 왜 했냐면 필 때 이걸로 하면 불편하기 때문에 이걸로 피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요? 맞나?
그 정도다.
이 정도로 놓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 안에는 다른 색으로 해서 빨간색 수박처럼 어떤 색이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제가 이걸 처음 해봐서 좀 서투른데 색깔이 정말 안 예쁜 것처럼 나올 것 같네요. 엉망진창. 제가 이걸 하려고 영상을 많이 찾아보긴 했는데 많이 봤는데 아직도 솜씨가 늘지 않았네요. 이거 킹덤님도 아마도 망고로 찍었을 텐데 못 보신 분은 제 영상을 눌러서 밑에 킹덤님 거 나오실 거예요. 그거 한번 봐주세요. 베이스를 좀 더 조금만 더. 여러분들 이거 둘 중에서 누가 더 롤이 더 예쁜 색을 쓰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색깔은 뭐 볼만하긴 한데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 제가 오늘 처음이니까 그래도 이렇게 못하지만 아, 음, 못하지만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이제 한번 펴볼까요? 그대로 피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요. 크기는 이걸로 할게요. <laughs> 일단 이거 이렇게 해서 다른 유튜버님들은 철아따 정말 다 잘하시더라고요. 저는 지금 이걸 왜 하고 계, 있냐면 댓글로 아까 말해드렸지만 제가 댓글로 구독자님들이 남겨주셨어요. 제가 그래서 이걸 되게 못하는데 제가 언제 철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갔었는데 진짜 다다다다 하면서 진짜 잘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전 지금 못 만들었거든요. 처음이라서 저는 그냥 유튜버에서 잘하는 사람을 보고 따라하고 있습니다. 이제 빨리 롤을 만들어 볼까요? <laughs> 모양이 그렇게 예쁘지 않은데 이제 한번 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응? <laughs> 됐긴 됐는데 <laughs> 이렇게 됐네요. 색깔은 진짜 여름에 맞는 색깔 수박 이렇게 빨, 어이구, 빨간색하고 초록색이 섞인 색이네요. 그래도 오늘은 처음이니까 서툴러도 저는 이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러브킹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이상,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